네, 성십자가 성당입니다. 이곳에 예수님의 십자가 나무 조각, 도마의 손가락, 예수님 가시관의 가시가 모두 이곳에 보관되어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곳은 성물을 보관한 곳입니다. 맨 위에부터 보겠습니다. 맨 위에 왼쪽에 있는 것이 도마의 손가락입니다. 예수님의 왼쪽 옆구리에 찔린 자국에 손을 넣어봤던 도마의 손가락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가시 모양의 성물이 바로 예수님 가시관의 그 가시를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이 십자가 안에 있는 나무 조각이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지고 갔던 그 십자가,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십자가의 나무 조각입니다. 아래에도 그 나무 조각이 있고요. 그리고 왼쪽 편에 있는 이 긴 나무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던 그 강도, 오른쪽에 있는 그 착한 강도의 그 십자가 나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성물을 보관하고 있다는 게 참 감격스럽고 놀랐습니다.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셨던 분이었고 지금도 살아계신 분입니다. 이 아래 왼편에 있는 성물은 예수님을 못 박았던 그 못입니다. 왼쪽에 도마의 손가락, 가시관의 가시, 십자가 나무 조각들, 예수님을 못 박았던 못, 강도의 십자가 나무까지. 예수님이 오셨다는 걸 정말 부인할 수 없는 증거물들입니다.